반갑습니다. 천백칠십 번 아주 잘 나오는 문제야. 세 점이 주어졌는데 삼각형을 이루지 않도록 하는, 이게 포인트지. 삼각형을 이루지 않도록 하는. 근데 세 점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거지. 그래 안 그래 친구들? 근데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건 뭐겠어? 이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으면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죠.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? 한 점이라도 여기 있으면 이렇게 만들어지잖아. 그래 안 그래 친구들? 오케이. 이제 세 점이 모두 한 직선 위에 있어. 즉 이 문제를 바꾸면 한 직선 위에 세 점이 주어졌을 때 그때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거야. 그럼 이거 뭐야 우리 친구들? 그렇지. 기울기가 서로 같으면 되는 거지. 그래 안 그래? 기울기가 같으면 한 직선 위에 세 점이 있는 거지. 그래 안 그래? 오케이. 그럼 기울기다 우리 친구들. A 좌표가 지금 영, 마이너스 사, B 좌표가 A 마이너스 사, 영, 그다음에 C 좌표가 육, A니까 먼저 그렇지, 선분 에이비, 직선 에이비의 어, 기울기 하자 우리 친구들. A 빼기 사분의 영 빼기 빼기 삼이니까 삼이지 우리 친구들. 오케이. 그 다음에 음, 이거 할까? 이거 이거 하자. 이거 이거 그렇지. 에이씨. 그러면 기울기 육 빼기 영이니까 육이고 A 빼기 빼기 삼이니까 A 플러스 삼이네. 이 서로 기울기 같으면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는 거지. 그렇지. 그럼 삼각형이 만들어질 수가 없다. 그러면 연산이네. A 빼기 사분의 삼은 육 A 플러스 삼이니까 크로스 크로스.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십이는 열여덟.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음, 삼십은 영. 그래서 A 마이너스 육 A 플러스 오는 영. 그러면 A는 육 또는 마이너스 오가 되는데 A가 양수라고 했지 문제 조건에서. 그래 안 그래? 그래서 답은 육이 되겠어. 답은 사 번. 결론 이게 포인트야. 세 점이 주어졌을 때 삼각형이 이루지 않도록 하는 것은 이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놓여져 있을 때. 그 뜻은 뭐야? 기울기가 서로 같다는 걸 의미해. 됐습니까? 예.